저 와이지 기자님.
네.
오늘도 우리 저 코로나 관련된 얘기를 정확하고 자세하게 전해주실 것이죠.
네, 오늘 좋은 소식 가져왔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 지난번에도 좋은 소식 가져오니까
어, 네.
그렇죠.
백신.
과학과 사람들.
예.
악플이 안 생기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근데 그, 어, 기자로서 그런 태도로 하시면 <laughs>
네.
이렇게 댓글에, 댓글에 연연하시면, 네.
진실이 중요한 건데.
네.
네.
아니, 좀 연연하면 안 됩니까?
음. 아,
네.
아, 네.
아, 근데 좋은 소식이지만은 어쨌든 정확한 소식.
네네.
아, 네네.
네. 그, 아니, 그리고 또 최 팀장님께서 숙제를 주셨어요.
아.
이 최근에 이 변이 가능성에
아, 네네,
음.
대한 뉴스도 많고 논란도
그렇죠.
음,
많아서 이제 그것의 진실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자세하게 해주시면 어떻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서 원래 제가 준비하려고 했던 거랑도 또 맞닿아 있는 부분이
음.
음, 음, 음,
있어가지고요. 제가 이제 그 부분도 설명을 드리면 어, 일단은 그 지금 전 세계 과학자들이 전 세계 곳곳에서 수집한 코로나십구 유전자와 관련된 정보들을 국제 인플루엔자 데이터 공유 이니셔티브라고 하는
네네.
음,
곳에 데이터베이스에다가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음.
네.
어.
근데 이제 그렇게 업데이트 되어 있는 변이의 양이 지금 거의 육만 개 가까이 됩니다.
음.
어이구, 무서운데요?
아,
우와.
네, 그러니까 이제 변이 자체는 지금 이 순간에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음.
음,
어.
건 사실은 좋은 뉴스는 아니죠.
네.
음.
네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바이러스라는 게 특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는 워낙에 변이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음.
네.
사실 변이가 일어나는 것 자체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음, 음,
음.
이제 그 변이가 뭐 전파력이나 혹은 살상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음.
음,
유의미한 변이인지 아닌지가 사실은 중요하고
아.
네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음.
음,
전 세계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자기도 올리고 또 다른 나라에서 다른 과학자들, 동료 과학자들이 올리는 변이의 양상들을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음, 네네.
음.
그런데 크게 이제 두 부류로 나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떤 부류로 나뉘고 있냐면 한 부류는 특히 전파력에 유의미한 영향을 주는 변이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그룹이 있어요.
아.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그룹의 대표격이 셀이라고 하는 뭐
음.
아,
사이언스, 네이처,
아,
네네.
셀 하면 삼 대
네네.
음.
저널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 셀이라고 하는 저널에다가 이제 두 가지 근거를 이제 들이대면서 전파력에 상당히 유의미한 그 변화가 있는
변이가 있네.
음.
변이가 나타났다라는 이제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그들이 주장하는 근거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자기들이 이제 실험실에서 연구를 한 새로운 변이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는 지역의 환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경향이 있다라는
음. 아,
아.
음.
이제 정황 증거고요.
네네네.
그렇네요.
네네.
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실험실에서 이제 실험을 해봤더니 실험실에서 실험을 해봤더니 그 인체 내에서 그 변이된 바이러스의 증식하는 양이
음, 음,
음.
기존의 바이러스의 양보다 더 많더라.
음, 어,
아.
음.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딱 결부를 시켜보면은 이 바이러스가 변이에 있어서 유의미한 그 뭔가 변화가 있는 있다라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음, 네.
음.
음.
어쨌든 뭐 셀이라고 하는 잡지에 실릴 정도니까
네.
음.
상당히 의미 있는 결과라고 받아들인 거죠.
음, 음.
과학계도.
네. 음.
그런데 당장 그 논문이 실리자마자 바로 셀의 반박 논평들이
어.
아,
음.
줄지어 나왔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그드 그 연구팀에서 제시하고 있는 것들이 이 바이러스가 전파력이 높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그 바이러스가 인체 내에서 혹은 세포 수준에서 증식을 많이 한다라고 그래서 전파력이 높다라는 건
네. 아, 그쵸.
음.
person one과 person two의 호흡기를
아, 그렇죠.
어, 어.
통해서 전파가 많이 된다, 될 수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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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근거는 되지 못한다라는 게 그 반박의 가장 유력한 내용이고요.
네네. 음, 음. 네.
그런 반박에 상당히 동조하는 과학자들도 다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리고 그분들 중에서는 그분들은 특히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하는 그 바이러스가 인체 세포 안으로 들어갈 때 이용하는 그 단백질의 변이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아,
음.
통상적으로 쉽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 몇만 개 수준의 변이로 그런 바이러스 전파력에 영향을 줄 만한 유의미한 단백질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가정하는 건 굉장히 무리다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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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주장이 있고, 사실은 오히려 그 후자의 주장을 펴는 과학자들이 좀 더 다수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몇몇 자극적인, 뭐 자극적이고 또 눈에 들어오는 뉴스인 거죠.
네네.
굉장히 변이가 일어났고
네.
음.
그 변이가 일어난 바이러스가 전파력이 더 빨리 전파된다라는 건 우리들 귀에 쏙 들어오고 눈에 띄는 연구 결과이긴 합니다만
빨리 전파력을. 네. 음, 음, 음,
음.
과학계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신중론이 좀 더 우세하다라는 것을 제가
음.
음.
전달을 해주고 싶고, 그리고 설사 전파력에 영향을 주는 변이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그게 진단키트나 혹은 지금 개발 중인 백신의 무력화할 정도인지는 또 다른 주제인
네. 백신 무력화할 정도는. 음,
음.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거기까지 섣부르게 연결을 시키는 것은 조금 무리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음, 음.
뭐 이 정, 이 정도를 가지고 좋은 소식이라고는 안 하셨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염성이 강한 바이러스가 발견되는 줄 알았으나 그게 아닌 것 같다.
<laughs>
음,
네.
아닐 수 있다.
<laughs>
아니다라는 신중론이 좀 우세하다.
아,
네네.
네네.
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소식은 뭡니까?
네.
네네.
<laughs> 두 번째는
땀, 땀 흘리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참.
네.
네, 두 번째는 또 이제 우리를 약간 걱정스럽게 하는 뉴스가 무엇이냐면, 음, 코로나십구에 걸린 환자들의 몸속에는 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음, 음. 그죠. 항체.
음.
중화항체라는 것이 생기는데 세계 각국에서 이 완치된 환자들의 이 기간이 좀 지났잖아요.
네, 네. 음.
육 개월이나 됐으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완치되고 나서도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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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링하고 추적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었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완치 환자들의 몸속에 그 중화항체가 얼마나 남아있는지를
음. 음, 음.
음.
타임라인을 가지고 추적을 해본 거죠.
오.
아.
근데 결과가 좋지가 않아요.
네.
네, 한 달, 두 달, 석 달,
음.
네.
그러니까 경증으로 앓고 지나가거나 무증상으로 앓고 지나간 환자의 경우에는 중화항체, 몸속에 남아있는 중화항체 양이 거의 없고요.
음, 음.
아이고.
그리고 중증의 경우에는 중화항체 양이 상대적으로 많기는 하지만,
아. 음.
음.
많기는 하지만은 시간이 지날수록 그 몸속에 남아있는 중화항체 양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 말은 다시 걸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 말은 다시 걸릴 수 있는
그렇죠.
네.
거죠. 다시 걸릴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좀 더
음, 음.
네.
나아가 보면은 어 그렇다면은 백신을
이게
백신, 네.
맞, 맞더라도
그러게요.
소용없는 거 아닌가?
음.
백신 때문에 생긴 중화항체가 금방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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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을 한 번, 두 번 맞는 것에서 떠나서 무슨 삼 개월에 한 번씩 계속 맞아야 되는 그런 사태가 생기나?
음. 음, 음. 네.
음.
그러면 거의 이건 백신이 무용한 것 아니야?
음.
그러게요.
라는 이제 우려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쵸.
이게 어떻게 좋은 소식이 될지. 이게 <laughs>
<laughs>
반전을 기대하고
코로나,
반전, 반전.
있어야지.
반전, 반전.
코로나에 걸렸든 안 걸렸든 모두 함께 공평하게 걸릴 수 있다. 뭐 이런 게 좋은 소식인가요?
반전, 반전이 있습니다.
<laughs> 네.
반전.
반전.
네.
네네.
<laughs> 네.
반전, 반전을 기대해서. 아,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음, 제가 이제 여러 이 면역학과 백신
네.
음, 음, 음.
전문가들과 한테 이제 자문을 구해봤어요.
음.
그랬더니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연구 결과는 안 좋은 연구 결과이긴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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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어, 예를 들어서 그 제가 굉장히 신뢰하는 면역학 전문가 중에서 이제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의 신희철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신해철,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백신과 관련된 뉴스에서 신희철 교수님 논평이 들어있는 기사는 좀 신뢰할 만한 기사라고 생각하셔도
음, 음.
어.
된다라고 할
음, 네.
네.
정도로 제가 팁을 드리는데, 신희철 교수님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생기는 코로나십구 자연 바이러스에 의해서 생기는 항체의 지속기간과 인위적으로 만든 백신 때문에 생기는 항체의 지속기간 사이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대요.
음. 음.
음.
음.
아.
그래서 백신을 맞아가지고 생긴 그 중화항체는 이 코로나십구를 자연스럽게 완치된 분의 몸속에서 생긴 중화항체에 비해서 지속시간이 더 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음. 글쎄, 아.
음.
그러니까 그걸 그냥 인위적으로 비교할 건 아니라는 거죠. 첫 번째는.
음.
그러니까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자연이 좋은 것이요.
그렇죠.
네,
<laughs>
음.
네, 그렇죠.
네, 자연이 좋은 것이요라고 생각하기가 쉬운데
아. 음.
네.
사실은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일단 언급을 하셨고요.
네, 아직까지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아요.
음. <laughs>
여기서
실망, 실망 준비 중, 유
<laughs> 네.
뭐 더 있겠죠, 뭐가?
기자님.
네.
여기서 여기서 진짜 진짜 좋은
진짜 좋은.
네, 네.
이제 역시 그 셀이라고 하는
음.
음, 음, 음.
그 잡지에 실린 연구 결과입니다. 어떤 연구 결과냐면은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의 몸을 뒤져가지고 중화항체가 아니라 T셀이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얼마나 생겼는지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음. 음. 네. 음.
음.
네네.
면역력을 가지고 있는 T셀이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얼마나 있는지를 조사를 한 연구 결과가 이제 또 셀에 실린 거예요.
음. 네네.
네.
근데 거기에 놀랍게도 코로나십구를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경증이든 중증이든 간에 완치된 사람들의 몸속에도 굉장히 다량의 T셀이
음.
음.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생긴다라는 사실이 일단 확인이 되었고요.
아.
음.
어.
아.
되었고, 그리고 놀랍게도 한 번도 코로나십구를 앓은 적이 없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를 앓았다는 흔적이 몸속에 전혀 남아있지 않은 보통 사람들의 몸속에도
네. 어.
음.
코로나십구에 대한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T셀이 있다라는 사실이 확인이 되었고,
음.
음.
그 비율이 놀랍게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아, 정말요?
음.
거예요.
아, 그럼 하,
음.
그거는 왜 그런 거죠?
그 말은 왜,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논문에서, 논문의 저자들도 이런 식으로 제안을 했고, 뭐 그 논문을 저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소개를 한 신의철 교수님께서도 그런 식으로 논평을 하셨는데, 어, 코로나십구 그리고 사스, 메르스가 유행하기 전에도 육십 년대부터
음. 음, 음. 네.
음.
어, 감기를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네 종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네네.
우리가 알던 감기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감기예요.
음.
네.
아.
근데 그 감기를 앓았던 사람은 몸속에
음.
아.
코로나 바이러스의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T셀이 생겼고, 그
음.
음.
T셀이 코로나 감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에 대해서도 저항성이 있다라는
음.
아.
증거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하.
음.
그러니까 어, 우리가 가볍게 앓고 지나간 코로나 바이러스 감기를 앓았던 사람들은 그걸 교차 면역이라고 그러는데,
음. 네네.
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T셀이라고 하는 면역세포가 몸속에 있을 가능성이
음. 면역이. 음.
음.
아.
있고, 그것이 어쩌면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몸속에 들어와도 증상이 거의 없거나 혹은
음.
음.
가볍게 앓고 지나가거나 어, 심지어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자체에 대해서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다수의
아.
음.
음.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되기 때문에 그건 또 굉장히 좋은
음.
음.
소식이고요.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어, 코, 전혀 유전자가 좀, 유전자가 상당히 다른
음.
네.
친척 바이러스인 코로나 바이러스 감기를 가볍게 앓고 지나가도 코로나십구의 저항성이 있는 T셀이 몸속에 있는 거잖아요.
네네. 아, 네네. 음, 음.
음.
그러면 중화항체는 계속해서 떨어질지 몰라도 T셀 면역은
아, T셀이.
음.
음.
우리가 백신을 맞거나 혹은 코로나십구에 한번 걸리면은 몸속에 상당히 오랫동안 남아있을 가능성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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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주는 연구이기 때문에 어,
네네.
음.
중화항체에만 지금까지는 계속 초점을 맞췄었는데 T셀 면역까지 염두에 둔다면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사람들의 저항성이 상당히 높을 수도 있고 백신도 그런 효과를 기대한다 그러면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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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니다.
음.
네.
여기서 이제 그 막간의 면역학 상식을 하나 이야기를 하자면 보통 이 그 이 T셀이나 혹은 그 중화항체를 다 통틀어가지고 그냥 획득 면역이라 그래요.
네. 네.
음.
획득. 그러니까 선천 면역이 아니라
음, 음.
음.
아.
Obtain, 네.
획득 후천 면역, 나중에 생기는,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바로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우리가 태어나고 난 다음에 일상생활을 하다가 몸속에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기억을 한 다음에 다시 그것이 들어왔을 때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근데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이 항체와 관련된 건 B셀이라는 것인데요.
네.
음.
B셀은 중화항체를 내놓아 가지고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는 것이고요.
음.
네.
그리고 T셀은 두 가지 역할을 해요. 하나는 뭐냐면 B셀에게 지시를 합니다.
음.
음.
기억을 하는 건 T셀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B셀에게 무엇이 들어오면 T셀이 먼저 딱 인지를 한 다음에
음.
음.
야야 그거 삼 번 항체 내놓아라. 이런 식으로 이제 B셀에게 지시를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T셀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음, 중요한, 네, 네.
그리고 T셀 중에서 킬러 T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네, 네.
음.
킬러 T셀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그걸 하는 거예요. 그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증식을 하려면 세포를 오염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 오염된 세포만 죽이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크-, 흔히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 면역작용은 항체 면역과 세포 면역 두 가지가 기능을 한다 그러는데
아. 음.
음.
중화항체에 초점을 맞추는 건 항체 면역이고요.
음. 네, 네.
이 그 킬러 T셀에 초점을 맞추는 건 이 흔히 세포 면역이라고 하는
음.
음.
거예요. 근데 항체 면역이 조금 역할이 떨어져도 세포 면역이 되게 활발하게 기능을 한다 그러면 몸속에서 들어온 바이러스 자체가 증식을 못하기 때문에
음. 음.
음.
네.
그 자체로도 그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의 저항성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T셀이 뭔가 바이러스를 기억을 한 다음에 제대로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건 그 바이러스에 대한 우리 몸의 저항성이 상당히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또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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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은 이건 굉장히 좋은 뉴스인 거죠.
요
다 듣고 나니까 좋은 뉴스네요.
네.
네, 좋은 뉴스죠.
예, 좋은 뉴스.
<laughs>
그래서 이 어, 뜻밖에도 이 T셀이라는 것은 그 중화항체에 약간 가려져가지고 주목을 못 받아왔었는데 계속 아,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T셀이 상당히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연구 결과나 그 연구
그, 우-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결과를 반영한 뉴스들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어서 어쩌면은 그 부분이 우리가 코로나십구를 이겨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핵심
아. 네네.
음.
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그,
좋은 소식이죠.
좋은
네.
네,
네,
소식이네요.
좋네요.
네, 좋은 소식이죠.
예, 좋네요. 네.
그 백신 관련해서 뉴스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뭐 어디하고 어디하고 해서 뭐가 나올 것 같다 이제 하는 기사들이 쭉 나오면 거기에 네,
뭐 옥스포드 어쩌고 뭐, 예.
음.
제일 많이 나오는 얘기가 변이가 빨리 될 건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러니까 되게
네.
음.
비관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네.
음.
그런 거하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항체가 유지가 안 된다라는 게 있었는데, 이러, 이 얘기는 되게 좋은 얘기죠,
음, 음,
네.
진짜.
음.
그래서 자세히 살펴보면은 우리나라 그 백신이라던가 혹은 이 코로나십구 면역과 관련된 대중적인 기사에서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 이 네이처나 혹은 사이언스의 뉴스를 보면은 항상 맨 밑에다가 하지만은 항체 면역이 무력화되었다고 하더라도 세포 면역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섣부르게 비관적, 비관할 일 아니다라는
아, 아. 음,
음,
과학자들의 논평이 있는데 그 논평의 의미가 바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음. 네.
음,
것입니다.
음.
그럼 백신을 개발하는 방식도 약간 타겟이 달라지는 건가요?
음.
아, 이 최 팀장님이 역시 과학요정.
<laughs>
<laughs>
저런 말 듣고 싶어요?
여기도 아니에요.
처음, 처음 듣는데요, 저는
앞으로 이러면 또 앞으로 있는데.
<laughs> 과학 요정?
과학요정.
과학요정. 아, 아니, 과학요정.
네, 네.
<laughs> 아.
어. 아니, 왜냐하면은 진짜 그 신의철 교수님께서 지금 그런 새로운 방식의 코로나 백신을 지금 고민하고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음.
오,
아.
지금 전 세계에서 개발 중인 백신은 다 그 중화항체에 초점을 맞춘 백신이에요.
이제 항체, 네. 음, 음.
그런데 만약에 그 중화항체에 초점을 맞춘 백신이 무엇인가 효과를 발생하지 못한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저항력이 있는 T셀을 활용한 T셀을 활-, 면역세포를
네, 네. 음. 네.
음,
활용한 백신을 디자인할 수 있는 건 개념적으로는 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T셀을 이용한 백신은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범용적으로 들을 수 있는 백신일 수도 있기
아, 유니버설하게.
음,
음.
때문에 어, 그런 백신을 좀 조심스럽게 한번 디자인을 해보고 있다라는
음,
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어, 그게 딱 지금
음.
네, 네.
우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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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학요정님께서 던진
아.
하지, 하지 마시라고요.
질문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laughs>
<laughs>
어, 이거 그 코로나 바이러스 가문 입장에서는 이게 엉뚱한 애 하나가 치고 나가가지고 가문 전체가 지금 위협받을 수도 있는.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laughs> 지금
아, 구족이.
멸문지, 멸문지화를 당하는
예, 예, 예.
그러게.
거지.
아니 저놈이 어, 모난, 모난돌이 정 맞는다 이놈아 뭐 이런, 이런.
<laughs>
아니, 저는 들으면서 되게 좀 생각이 묘해지는 게 일단 뭐 아시다시피 저는 항상 미열이 있는 사람이고
예. 네.
<laughs>
<laughs> 언제나 조금은 감기에 걸려 있는
아, 그렇죠.
네.
사람을 살아왔기 때문에
근데 뜻밖에도
네.
예, 뜻밖에도 도움이 될 수도
몸속에, 예, 몸, 예, 몸속에 저항성이
네.
있겠구나 이게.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네.
한편으로 뭐냐면 아까 T셀 얘기가 계속 나왔는데 저는 자가 면역 질환을 또 갖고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저에게는 저 T셀과 관련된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T셀이 제 역할을 못하면 그게 자가면역
예.
자가 면역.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가면역 질환.
아, 그리고 T셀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감염병 중에 하나가 그 에이치아이비 에이즈죠.
네, 네. 음, 음. 에, 네, 네. 에이즈, 네.
네.
에이치아이비가 그 이제 조절 T세포, T셀이라 그래가지고 뭔가 기억하는 역할을 하는 T셀을
음, 음, 음.
음,
공격해서
네, 네.
음.
무력화시켜가지고 합병증 때문에 뭐
음, 음. 네.
음.
심지어는 사망에 이르게끔 하는
네.
음, 음, 음.
그런 감염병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아무튼 그 자가 면역 질환 때문에 지금 쓰고 있는 약이 그 제 면역 질환에 관련된 T셀을 약화시키는 약이거든요.
음.
어.
음.
물론 똑같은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음, 음.
네.
평생에 걸친 감기로 얻은 면역력을 그 약으로 또 잃고 있는 건 아닌지 <laughs> 항상 왜 이렇게 모순적인 건강 상태에 있어야 되나 나는
음.
네, 네.
음.
그런 생각으로 좀 머리가 복잡해졌는데 어쨌든 인류 전체를 위해서는 좋은 뉴스다.
아.
네.
네,
그럼요.
네,
네.
어제 좋은 뉴스 맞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확실히
네.
좋은 뉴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뭐, 어디, 그, 올해 해외여행 같은 거 못 가고 있는 <laughs> 지금, 예, 상황에서 좋은 뉴스네요.
네. 해외여행뿐이 아니죠. 지금 못하고 있는 게.
지금 뭐, 뭐 할 수 있는 게 뭐, 예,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네.
없으니까.
네.
강 기자님 얘기하셨는데 용 기자님 표정이 계속 뭔가 못 믿어, 뭐 이렇게 의심 막 이런 걸로 해서.
어, 뭐, 저, 뭐, 저게 좋은
아니,
그러니까.
소식이라고?
아니,
<laughs>
<laughs>
나는, 아니,
트집을 잡으려고 벼르고 있어.
그러니까요.
나는 정말 코로나 가문을 걱정하는
<laughs> 아니 사실
진짜
<laughs> 별 코로나 가문을 심지어는 걱정하고 있네.
용 기자 아니 용 기자님에게 좋은 뉴스가 되려면 어떤 식이어야 되냐면 내일 당장 애들이 학교에 가도 된다.
네.
<laughs> 이런 뉴스가 아 유치 어.
학교가 열고 애들이 마스크를, 마스크를 안 쓰게 되고,
육아 해방. 어, 어.
네, 그것이 아니면 지금 거의 좋은 뉴스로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그렇습니다.
그 육아라는 환경 때문에
네, 네.
네.
되는 거죠.